미스트롯 시즌4 출연 예상 Top7을 소개합니다. 1. 염유리. 미스트롯3에서 성악 전공자다운 뛰어난 발성과 무대 적응력, 청아한 음색을 인정받아 최종 11위에 오르며 주목받았습니다. 2. 김소유. 미스트롯 시즌1의 Top8 출신으로 호소력 짙은 음색과 다양한 무대 경험을 통해 관객과 깊은 소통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3. 류원정. 묵직한 중저음과 정통 트로트 창법으로 트로 경연에서 우승을 차지했으며 내공 깊은 무대로 많은 분들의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4. 윤서령. 전국 각지 경연대회에서 우승과 입상을 다수 거둔 경연형 실력자로 안정적이고 노련한 무대 장악력이 큰 강점입니다. 5. 김현지. CR 메인 보컬로 검증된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 표현력으로 골든디스크 신인상을 수상하며 무대 매너 역시 뛰어납니다. 6. 강혜연. 아이돌 출신으로서 탄탄한 무대 매너에 파워풀한 퍼포먼스까지 갖췄으며 트롯뮤직 어워즈 수상 경력까지 다재다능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7. 윤태화. 미스트롯 2 Top8 출신 중에서도 뛰어난 무대 장악력과 감정 표현으로 진 우승 후보로 손꼽히는 실력자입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가수를 댓글로 알려주세요.